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우름의 노을
아우름의 재현입니다. 오늘은 달고나와
마시멜로우를 사용하여 재밌게 놀아볼 거예요.
그럼 만들러 가볼까요?
Let's go!
Let's go!
짠! 자, 그러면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일단 나는 무슨 색 하지?
저는 아주 무난하게 하얀색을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핑크색, 핑크색. 핑크색에다가 개구리 만들어야겠다.
오, 눈이 빨간색입니다. 오, 너무 신기하다, 진짜.
개구리를 어떻게 만들까? 가위 있습니까?
가위 드릴게요. 또
제가 지금 만드는 개구리는 근데 어제 했던 열쇠고리예요. 그래서 거기에 개구리가 달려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걸 만들어 볼 거예요.
그냥 이어서 만든 것 같은데. 합칠게요.
아! 대체 뭘 만드는 거야?
여러분들은 지금 마시멜로 인간을 보고 계십니다.
그거 아세요? 이거 색깔마다 맛이 달라요.
맛이 달라요? 네. 그렇군요. 하하. 아, 진짜 맛이 달라요?
이게 오렌지고요.
아, 진짜 달라?
이게 오렌지하고 노란색하고 초록색하고 하얀색하고 빨간색 이렇게 딱 있었잖아.
네.
있으면 하얀색은 진짜 우리가 생각하던 마시멜로고, 빨간색은 딸기맛, 그리고 오렌지 맛, 레몬 맛, 그리고 이게 멜론인가?
먹어봐요.
됐어요.
멜론?
<laughs> 멜론이었어요.
자, 테스트를 해볼게요. 절대 먹고 싶어서 먹는 게 아닙니다.
하얀색으로 뭘 만들지?
레몬 아닌가?
아, 레몬은 노란색. 그 멜론인가 그거였어. 멜론이야 이거.
민트!
응, 민트야. 멜론!
민트!
멜론! 멜론이잖아. 멜론이었는데? 멜론이네!
자, 여러분 이렇게 마시멜로로 재밌게 놀아봤는데요.
남은 재료들이 많으니까 이걸로 구워서 한번 먹어볼게요.
그럼 구우러 가볼까요?
맛있겠다.
Let's go! <laughs> 네, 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레인보우로 껴보겠습니다. 저는
저는
레인보우로 빨.
주, 올, 화이트. 이 하얀색 원을
마지막 하얀색으로.
저거 마시멜로인가? 라는 의심이 가끔씩 들 때도 있잖아요.
예쁘죠? 예쁘지 않아요?
그게 약간 마시멜로라는 이미지가 강해요, 하얀색. 저는
레인보우로 빨, 주,
주황색하고
저는 all white.
오
왜냐면 화이트가 약간 느낌이 있어요.
로
마시멜로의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초.
마지막 딱 이렇게 하잖아요. 꼬치집 가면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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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이게 또 오래 걸려.
아유, 나 많이 꼈어 누나보다. 꼬치집 가면 막 마지막 이렇게 해주는 꼬치집 많아요.
여러분, 이제 이걸 다 꽂았으니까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굽는 거에는 인내심이 필요합니다.
손 조심하세요.
네. 이거 불 올릴게요.
자, 다 만들었어요. 되게 노릇노릇하죠? 너도 보여.
적게 더 노릇노릇합니다, 여러분들.
아니, 저는 색깔이 있어서 잘 안 보이는 건데 제가 더 노릇노릇해요.
이거 보세요. 아, 그렇네. 저는 이렇게 먹음직스럽게 노릇노릇합니다. 진짜 예뻐요. 이렇게 된 적은 처음이에요. 그럼 먹어볼까요?
먹어봐요.
예! 이거 엄청 저는 와, 이거 보세요. 보셨어요, 방금?
우와.
와, 진짜 안 뜨거운데 엄청 부드러워요.
겉에는 좀 바삭하고 안에는 엄청 부드러워.
여러분, 이거 보세요. 보셨습니까, 방금? 와, 우와, 우와, 우와.
뭘 자꾸 떼.
이게 단점이 하나 있어요. 손에 잘 못 묻는다는 거예요. 하지만 맛은 진짜 맛있어요. 이거 먹어보자. 여러분들, 어린이 여러분들은 엄마와 보호자 주변에서 이런 걸 하시기 바랍니다. 절대 혼자 하시면 안 돼요. 마지막에 과자 같아요.
맛있다. 온 거는 근데 확실히 오리지널이 더 맛있어.
왜 이게 맞아.
너 이거 먹어.
언제 그렇게 맛있게 먹어? 그러니까 이거 먹어봤어요? 그거 진짜 맛있어? 네, 드셔보세요. 진짜 맛있어? 그렇게 먹을 만큼? 네, 이게 엄청 달달해요.
이 촬영이어도 억지로 안 먹어도 돼, 얘들아.
아, 난 진짜 안 진짜. 자, 이제 마시멜로도 먹었고
달고나를 만들러 가볼게요.
Let's go! 예!
자, 이제 여기 안에다가 설탕을 넣어볼게요.
그냥 대충 감 잡아서 넣어볼게요.
이만큼이면 되겠죠?
이거 요리 건가 보다. 양 많이. 잠깐만, 이거 어떻게?
아, 안 돼!
됐어요. 저 이제 할래요. 지금 됐고요.
와우.
전기봉이네, 전기봉.
알려드릴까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제 행복을 찾아 떠납니다.
자, 이렇게 만들어봤는데 근데 진짜 어려워. 이게 다 버렸어요. 이거 그냥 사 먹으세요. 만들지 마세요.
네, 여러분들 이거 위험하니까 절대 혼자 하시면 안 되고 부모님들이나 보호자님 분들 근처에 계실 때 하기 바랍니다.
자, 할 거면 그러고요. 그냥 만들지 마세요.
자, 이렇게 우리와 함께한 마시멜로 재밌는 영상과 달고나 만들기 어떠셨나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바이바이.